자! 청소 당번 정합시다. 그 다음에 이제 그 플래시로 된 추첨 있어. 대포 퐁 하고 나가는 거 뭔지 알 거야 너네. 자, 대포 퐁 3번. 자, 3번 1분단 대포 퐁 화장실. 아 씨발 좆됐다. 이 감성이 없겠네 그럼 너네는. 야 맞아, 요즘 잼미들은 교실 청소 안 한대. 선생님이 해준대. 자, 현직 초딩 있습니까 지금? 나 현직 초딩이다. 자, 42772 현직 초딩은 지금 교실 청소 하나요 안 하나요? 안 해요? 그러면 교무실 청소도 안 하겠네요. 교무실은 중딩도 안 한다고? 아 진짜? 와, 나 때도 씨발 이해가 안 되긴 했어. 우리한테 맨날 야 니들이 쓰는 교실은 깨끗하게 청소해야지 이지랄 하면서 자기들이 쓰는 교무실을 우리 보고 청소시켜. 교사용 화장실도 야 너네 교사용 화장실 똥 싸지 마 이래놓고 교사용 화장실도 애들한테 시키고. 이해가 되지 않았어. 화장실 청소 안 해 너네 요즘? 와 미친. 아 벌 청소로 시키면 안 돼요? 벌 청소도 인권 침해야? 화장실 청소를 왜 하냐고? 우리 땐 당연히 하는 거였는데? 우리 때는 씨발 자! 청소 당번 정합시다! 이래갖고 이제 1분단 2분단 3분단 4분단 자 교실 앞, 뒤, 쓰기 닦기, 화장실, 교무실 이래갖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그 플래시로 된 추첨 있어. 대포 퐁 하고 나가는 거 뭔지 알 거야 너네. 자 대포 퐁 3번. 자 3번 1분단 대포 퐁 화장실. 아 씨발 좆됐다. 이 감성이 없겠네 그럼 너네는. 그래갖고 이제 화장실 청소 애들끼리 이제 걸레 짜는 거에 호스 연결해갖고 이걸 화장실 물 착착 뿌리고 이제 어떤 애 뭐 락스 뿌리고 있고, 걸레 빨러 온 애들한테 야 걸레 빨게 물 좀 빼봐. 아 기다려봐. 야 지금 똥 싸지마. 아 씨발 누가 물 안 내렸어. 그래갖고 이제 화장실 청소하는 애들끼리 교실 와갖고 물 안 내린 새끼 누구냐? 그게 없다고? 교무실 청소랑 화장실 청소 해봤냐고요? 전 했죠. 안 하는 사람이 더 드물어. 요즘 학교엔 그런 거 없겠다. 복도에 껌자국 없지. 나 학교 다닐 때는 학교 복도에 껌자국이 존내 많았어. 그래갖고 이제 담배 피다 걸린 애들 모아놓고서는 일단 머리를 밀고 오라 그래. 그건 인권침해 맞아. 그럼 애들이 머리를 밀고 와. 그럼 이제 노란색 형광조끼 입혀. 야 너네는 수업 듣지 말고 껌 떼는 거야 이러고 이제 껌칼 주고 이러면 애들 그냥 하루 종일 껌 떼고 있어. 그리고 이제 또 8시 반까지 등교했거든요 나 때는요. 8시부터 선생님이 이제 서서 애들한테 교문에서 이제 야 너 슬리퍼 신고 등교하지 말랬지. 슬리퍼 내놔. 슬리퍼 가위로 잘라. <laughs> 그러고 이제 또 가다가 야 일로와 일로와 염색했지 일로와 엎드려. 걸린 새끼 엎드려 있어. 그리고 야 담놈 새끼들 일로와. 다 봤어 일로와. 몇 발인지 알아 일로와 엎드려. 그러면 이제 한 8시 반쯤 가지? 존내 다 엎드려 있어. 한 10명 엎드려 있어.
씨발.
그러고 이제 8시 반 땡쳐 교문 닫아. 닫으면 이제 애들이 선생님 열어주세요 이러면 작은 문 열어. 자 지금부터 들어온 애들 다 엎드려. 자 엎드린 친구들 운동장에서 쓰레기 10개씩 주워와. 근데 아싸리 존내 늦어하고 9시 넘어 등교하지? 선생님도 들어가 수업하러. 그럼 개이득이야. 요즘 상상도 못한다고요? 와 세상이 좋아졌다 그래야 되냐 삭막해졌다 그래야 되냐. 어때는 이제 또 야! 너 바지 그 뭐야 레깅스야 스키니진이야 뭐야 엎드려. 엎드리고 있으면 애들 바지통 존내 꽉 조여갖고 허벅지랑 엉덩이 꼴 존내 부담스러워. 그리고 진짜 지금은 상상도 못할 일이지만은 여자들 치마로 짧으면은 야 너 치마 왜 이렇게 짧아 엎드려 그냥 이러는 것도 아니고 야 너 일로 와 씻고 다 보이겠네. <laughs> 진짜 이랬어 선생님들 멘트가. 남자쌤이 심지어. 근데도 아무도 화나지 않았어 당시에는. 지금 같으면 씨발 난리 나지. 뉴스 나오지 지금 같으면은. 야 그럼 혹시 그런 건 있어? 만약에 춘추복 입는 기간이야. 근데 날씨가 갑자기 확 더워졌어. 그래갖고 하복을 입고 왔어. 혼나? 안 혼나? 우리 땐 존나 혼났어. <laughs> 어이가 없어 이것도.
그러니까 춘추복 기간이 정해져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나 다음 주까지는 춘추복 기간이니까 하복 입지 마세요. 기간이 있어. 가정통신문에 적어줘. 그 전에 이제 여름옷 입고 온다? 너 왜 벌써 여름옷 입어? 그리고 이제 또 여름옷 입는 기간인데 추워 긴팔 입고 와. 야! 너 왜 춘추복 입어? 엎드려. <laughs> 옛날엔 진짜 그런 비합리적인 게 많았어요. 교복에 가디건 안 되냐고? 안 되지. 우리 때는 교복에 가디건 입으려면 교복에 가디건 입을 거야? 그럼 마이 위에 입어. <laughs> 담요도 빼었어. 맞아. 야! 교실에 담요 덮고 있지 마! 내놔. 진짜 대한민국 개꼰대였다니까. 존나 나아진 거야. 존나 편하게 살고 있었는데 요즘 새끼들 씨발 우리 때는 꼰대란 말도 없었는데 <laughs> 요즘 잼민이들 뭐만 하면 꼰대꼰대 거리는 거 존나 꼴받아요. 존나 편하게 살고 있으면서. <laughs> 그리고 요즘도 그런지 모르겠네. 교복이 없는 학교가 있었어요. 교복이 없어갖고 사복 학교가 있었는데 그 학교는 웃긴 게 뭐냐면 반바지를 못 입고 가. 그러니까 다른 학교는 부러워하는데 애들은 오히려 더 싫어해. 야 진짜 족같다고 반바지 입어도 지랄하고 그림도 휘황찬란한 거 그려졌으면 혼나고 차라리 교복을 입히라 그래 걔네는. 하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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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이. 그리고 요즘은 여자애들이 바지 입는 거 뭐라 안 하죠. 옛날엔 개지랄했어. 다리에 흉터가 있거나 무슨 특별한 병이 있거나 이래가지고 교장님 선생님한테 허락받고 이 학생은 됩니다. 허락받아야지만 여자가 바지 입을 수 있었어. 아니면 무조건 치마 입었어야 됐어. 검정 고무신 아니냐고? 아 검정 고무신보다 조금 최근이지. 그래. 조금 아니지 씨발. 검정 고무신 우리 아빠 때 얘긴데 뒤질래? 야, 너네 이런 것도 없었겠네. 방학 청소 없었냐? 없었어? 우린 있었어. 이제 방학 기간 동안 한 반씩 지정을 해. 이번 주는 몇 반부터 몇 반, 이번 주는 몇 반부터 몇 반. 씨발 방학에 한 3, 4일 정도 불러. 그래갖고 씨발 청소하러 학교 가. <laughs> 째는 애들이 더 많았어. 애들 째면은 애들이 남아있는 애들이 쟤네 나중에 선생님한테 혼난다 이랬는데 선생님이 저도 신경도 안 써. 한 애들만 병신들. 맞아. 야 초등학생들아, 너네 요즘 방학 숙제 있냐? 우리 때는 어떤 식이었냐면은 곤충 채집 일기 쓰기 막 이런 거 있었어요. 그래갖고 나비 같은 거 씨발 잠자리채로 잡고 메뚜기 잠자리채로 잡고 막 이래갖고 걔네 사진 찍어 관찰 일지 쓰고 우린 그랬어. 요즘은 그런 건 없지. 뭐 해봤자 일기 쓰기 뭐 독후감 쓰기 이런 거밖에 없지 않아? 책 읽기 정도만. 그래 책 좀 읽어 씨발.
하나, 둘, 셋!